오늘의 메뉴는 곱창볶음. 많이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이게 요새 그렇게 힙하다는 곱창볶음.
아, 너무 맛있다.
요새
음,
왜 이미 그게 몇 년 된 거긴 하지만은 옷을 잘 입는다는 사람들이 오버룩 자켓 같은 거 막 많이 입고 그렇잖아요.
음, 음,
근데 그게 되게 옛날에 왜 되게 아버지 세대 때 입던 스타일에 그런 거 보면 좀 돌고 도는 것 같기도 하고.
음. 아, 그치, 그치. 음. 너가 좀, 뭐라 하지?
오버룩 좋아하죠.
그렇지.
저 편한 거 좋아해서.
음.
그래서 창천의 힙스터는 권상욱이지.
채승훈? 채승훈? 아니, 나는 사실 몸에서 옷이 조금이라도 남는 게 싫어. <laughs> 딱 붙는 게 좋아.
몸에 그린다는 말.
음, 음.
요새 힙이 또 워낙 그렇잖아요. 왜 어디 여행을 가도 힙스터의 성지 막 이런 데 가고.
힙한 여행지, 힙스터 성지, 뭐.
근데 형 힙하고 싶어.
아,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정말 힙하고 싶은 생각은 정말 1도 없어. 힙한 걸 추구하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이제 내 인생의 단계에서는 좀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서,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해야겠다고는 좀 생각을 하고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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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너가 생각하는 힙스터 뭐야?
그냥 유행에 민감하고 또 개성, 자기 개성을 뚜렷하게 표현하려고 하고 뭐 이런 사람들 아닐까.
음,
근데 힙이라는 것 자체가 이미 개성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약간 예, 그렇게 좀 변질된 면도 있는 것 같긴 하다.
음, 유행. 나는 그냥 <clears throat> 30대가 되면 점점 뭐 경제적으로도 훨씬 자유로워지고 물질적 풍요롭잖아.
음, 음.
그러니까 그냥 상대적으로.
오,
그러니까 그 20대 때는 시간이 많은데 돈이 없고 30대 때는 반대라고 얘기를 하잖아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실제 그렇긴 한데 나는 그런 물질적인 풍요랑 힙함은 좀 반비례 관계인 것 같아. 그래서 30대가 되면 힙할 수 없고 힙하려고 하면 되게 우스워지는 것 같다는 난 생각을 하고 있어.
음, 형이랑 되게 비슷한 생각이 드는 게 한동안
음,
어릴 때도 힙하지 않았지만 이젠 더 이상 힙하고 싶어도 힙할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서글프기도 했는데 근데 형 말대로 그건 힙은 아니지만 내가 다른 것들에서 그게 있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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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좀 내가 원하는 공간에서 살아볼 수도 있고 큰 차가 됐든 작은 차가 됐든 내가 좋아하는 자동차를 타고 여행도 갈 수 있고 막 이런 것들이 30대 때 좀 비로소 그렇게 되는 것들이 많으니까 어떻게 보면 힙하진 않을 수 있지만 남들이 보기에 힙하진 않아도 나는 이게 좋아서 난 이거 한다라는 선택이 좀 더 가능한 시기인 것 같아요, 30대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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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네, 남의 눈치를 좀 보긴 보나? 그래도 예.
요즘 봐야지. <laughs>
형은 뭐 문신 같은 거 해보고 싶다는 생각 안 해봤어요?
저는 문신을 되게 싫어해요.
네. 문신을 싫어해요?
문신을 나한테 하는 거는, 음, 음.
내 몸에 문신하는 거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? 왜? 내 몸 있는 그대로가 예뻐서? <laughs> 아무것도 그리고 싶지 않아서?
그냥 내가 보기 안 예뻐. 음.
난 죽기 전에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 했었는데
아, 뭐라, 그림?
창천.
진짜 하지 마.
저 어릴 때 우리 중학교 때 막 이럴 때 힙합 바지,
나도 힙합 입고 다녔어.
저 진짜 통 큰 바지 입고 다녔거든.
음,
그때는 그것이 나의 힙이었는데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거의 내복 수준이지.
음,
<laughs> 입고 다니는 바지들이.
어,
하여간 뭐 꼭 따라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. 근데 되게 신기한 게 그게 꼭 힙이랑 딱 매치되는 얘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언제부턴가 힙함이 세상에 되게 최첨단을 의미하는 것 같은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얼마 전에 되게 충격적인 얘기를 들은 게 20대 초반의 친구들인데 폰뱅킹, 인터넷 뱅킹을 아예 할 줄 모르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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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모바일이든 인터넷이든 진짜 예금하러 은행에 가는 20대 초반의 얘기를 들었단 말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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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그게 되게 아이러니컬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아이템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힙한데 어떻게 보면 좀 되게 기본되는 것들에 있어서 되게 할머니 할아버지스러운 행동을 그대로 하고 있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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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그 밸런스가 제일 잘 맞는 게 30대인 것 같아.
음,
적당히 뒤처지지 않으면서 또 이렇게 알아야 할 것들은 좀 알고 약간 요런 거.
음, 음, 음.
형 <laughs> 은행 가는 거 아니죠?
근데 나 좀 찔리는 게 은행은 안 가는데 난 사실 한 단계씩 되게 늦은 편, 느린 편이야.
음. 느리는 편이지.
그래서 뭐 폰으로 하는 그런 뱅킹 서비스들도 되게 늦게 했고 그것도 친구들이 막 워낙 뭐라 뭐라 해서 좀 해라 너 때문에 너무 불편하다 이래서 했고 뭐 그런 음 그러니까 그리고 뭐 카카오페이 뭐 이런 거 아니 되게 늦게 했어.
음, 음. 그냥 손자, 손녀들이 불편하다고 해서 만드신 할머니, 할아버지 같은 그런 거네. 뭐야. 그것도 안 한다고? 왜 그러는 거야?
그리고 왜 내가 뭐가 문제일까?
근데 형 예전에 그런 말 한 적 있었잖아요.
음.
꼭 그렇게까지 편해져야 할 필요가 있냐, 뭐 이런 말 했었잖아요. 음, 음,
맞아, 맞아. 나는 사실 그렇긴 해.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더 편해지고 더 편해지고 막 날이 갈수록.
음, 음.
근데 그게 나한테 그렇게 큰 효용이 아니라 가지고
이미 충분히 편해졌기 때문에 더 편해질 필요가 없는 거야? 힙스터가 되긴 글렀구만.
내 인생이 너무 이미 편해서.
아무튼 저는 그래서 10대, 20대, 30대 통틀어서 30대가 제일 좋아요.
음, 40대는
40대는 싫어질 예정.
40대는 뭐 아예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지금이 좋다고.
근데 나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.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버는 것에 의미가 되게 큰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뭐 딴 것보다 그런 의미에서는 20대보다 나는 30대가 좋아.
맞아. 좀 덜 힙할지언정.
그러니까 내 생각의 힙함이라는 것은 유행을 내가 앞서서 좀 만들고 그걸 이렇게 선도하는 사람들이 힙스터인 것 같은데, 근데 되게 요즘은 그게 좀 의미가 변질돼서 굉장히 유행을 열심히 쫓는 사람들을 힙스터라고 하게 됐는데, 그거는 내가 생각하는 힙스터가 아니고, 내가 생각하는 힙스터는 사실 되게 사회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고, 문화적으로 되게 뭔가 아방가르드로 앞에서 이렇게
음, 음, 음. 그치. 힙스터라. 음, 음. 치고 나가줘야 하는,
이끌고 나가는, 근데 그거는 약간 그 물질적인 자유랑은 좀 되게 반비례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.
물질적인 안정감이 좀 오히려 그거를 좀 쇠퇴시킬 수도 있는.
어, 그래서 그런 말이 있더라고. 그 되게 유명한 아티스트들, 뭐, 그러니까 예술가들이 결혼 전후에 되게 많이 작품이 바뀌는 경우가 꽤 있는데, 그러니까 안 좋은 방향으로.
음, 음,
그게 약간 좀 인간이 되게 안정화되면 이제 그런 날들이 되게 무뎌지는 것 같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, 뭐 나는 사실 내가 전문가가 아니어서 진짜 그런지 모르겠지만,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
음.
그러니까 뭐 비슷한 맥락에서.
형은 지금 너무 안정적이어서
힙스터는 나랑은 뭐 이제 거리가 멀어.
너무 호화로운 삶을
나는 안정적인 삶이 더 좋아.
음,
음. 옛날에는 옛날에 그 낭만이 있었고, 그렇지, 뭐 20대 너무 아름다웠지, 나의 20대도.
음, 음,
근데 뭐 다시 돌아가고 싶냐 하면 난 그렇지 않아. 지금도 좋고, 너 말대로.
음,
지금은 지금의 묘미가 있는 거고, 그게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.
음.
음.
40대가 되면 더 좋겠네요. 더 안정되니까.
40대 뭐, 나 40대 전성기지 뭐.
50대는.
50대 뭐,
형은 죽기 마지막 그날이 형의 전성기네.
나는 끝까지 못 가. 못 간다고 전이야. <laughs>